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캡슐 커피 머신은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협소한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작이 간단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익힐 수 있으며 버튼이 두 개뿐이라 아침 바쁜 시간에도 빠르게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십구 바위 고압 추출로 깊고 진한 커피 맛을 제공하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전기 낭비 걱정도 없습니다. 구매자들은 작고 귀여워서 주방에 잘 어울리고 조작이 직관적이라 매일 사용하게 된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작은 친구와 함께 매일 아침 행복한 커피 타임을 시작해보세요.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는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협소한 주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며 조작이 간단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십구 바위 고압 추출로 깊고 진한 커피 맛을 제공하며 캡슐 컨테이너에 여섯 개까지 담을 수 있어 실속도 챙겼습니다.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전기 낭비 걱정도 없고 매번 일관된 맛을 자랑합니다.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어머니도 쉽게 사용하고 만족하고 계십니다. 커피를 사랑하는 분이라면 꼭 경험해보세요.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 커피 머신 마티나 에스프레소 컬렉션은 집에서 바리스타처럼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십구 바위 추출 압력으로 진한 에스프레소를 손쉽게 만들어주며 다양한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을 사용해 여러가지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신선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사십칠 캡슐 플러스 이만 원 바우처 오리지널 스타터 팩 에센자 미니 C 삼십 에스프레소 캡슐 커피 머신 화이트는 커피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십구 바위 펌프 압력으로 진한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으며 약 삼십 초의 고속 예열로 빠르게 커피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캡슐 방식으로 청소가 간편하고 다양한 커피 스타일을 제공하여 매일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조작이 직관적이고 크기가 작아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마흔일곱 개의 캡슐과 바우처까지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도 뛰어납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커피 머신으로 집에서 카페 같은 경험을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